2020년 9월 12일 4시 35분입니다. 오늘도 새벽 루틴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내용 중에 인상 깊었던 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실패 앞에서 좌절하지 마라. 기대하는 때에 기대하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해도 그것을 실패라고 여기지 말라. 오히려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다가오는 중이며 가장 좋은 때에 그 결과가 드러나리라고 확신해야 한다. 우리의 목표가 실패한 것처럼 보일 때 오히려 기대치를 높이도록 하자. 처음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결과가 다가올 것이다. 우리가 어떤 일을 열심히 했는데도 그게 잘 안 될 때는 쉽게 무너지고 실패라고 여기는데, 여기서는 반대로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다가오는 중이며 가장 좋은 때에 그 결과가 드러나리라고 확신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무슨 일이든 시작한다면 쉽게 포기하지 않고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이 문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필사를 하고 달력에 붙이겠습니다. 5시 29분 블로그 글쓰기를 하겠습니다. 6시 35분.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래도 운동을 하겠습니다.
저기 근데 멀리 보이시나요? 이렇게 파도가 많이 치는데도 바다 수영하러 나온 사람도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 저의 다짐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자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지 긍정적인 행동을 낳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부정적인 생각을 말고 긍정적인 생각을 해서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화이팅!